동맥경화증은 글자 그대로 동맥이 단단해진다는 뜻이고 동맥벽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굳어지고 두꺼워지는 특징을 가지는 혈관장애를 포괄적으로 나타내요. 동맥경화증에 의해 좁아진 혈관은 결국 우리 몸의 기관과 조직으로의 혈류를 제한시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증상은 혈관에 따라 다른데요. 뇌혈관장애나 일과성 뇌허혈 발작처럼 뇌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길 경우에는 얼굴이나 다리에 마비가 올 수 있고 또한 혼란이나 시각장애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 급성 심근허혈이나 심장마비처럼 관상동맥에 영향을 줄 경우에는 가슴 통증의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 동맥경화로 인한 손상은 혈관의 가장 안쪽 층인 내막에 세포 폐기물이 침전되면서 시작되는데 침전물이 자라면서 여러 유형의 동맥경화증으로 발달할 수 있으며 모두 동맥혈관이 두꺼워지고 단단해지며 퇴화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동맥경화증의 세 가지 유형의 세동맥경화증, 죽상동맥경화증, 몬케베르그 동맥경화증이 있어요. 세동맥경화증은 우리 몸의 영양분과 피를 전달하는 작은 동맥과 소동맥에서만 일어나요. 죽상동맥 경화증은 혈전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는데 크거나 중간 사이즈의 동맥들에 영향을 줘요. 몬케베르그 동맥 경화증은 보통 노인들한테 잘 생기며 주로 사지동맥에 영향을 줘요. 진단은 신체검사, 혈액검사, EKG로 할 수 있고 치료는 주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차원으로 이루어지는데 고지혈증약이나 고혈압약 또는 혈전제 등으로 기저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어요. 또한 운동량 증가, 알코올 자제, 금연 등 건강한 생활 방식을 권하고 있어요.